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의 멎지펭귄 가지고 왔는데요. 앞으로 이 멎지펭귄 차트 방향 어떻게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멎지펭귄 차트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의 멎지펭귄 업비트 상장 이후 약 6배 가까이 상승을 했다가 급등을 했다가 최근에는 살짝 눌림이 온 상황이에요. 이 코인은 앞으로 한 차례 더 큰 급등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 멎지펭귄이 지금 커뮤니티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밈코인 중 하나고요. 무엇보다도 이 락업 일정이 임박해 있기 때문입니다. 락업 일정이 있는 코인은요, 보통 300%, 많게는 1000%, 심지어는 2000%까지 급등하는 사례가 있어요. 자, 현재 약 600% 상승한 상태라서 락업 일정에 따라서 성공적인 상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락업 해제가 끝난 후에는 하루 이틀 만에 가격이 2에서 30% 이상 빠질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부터 중요한 게 뭘까요? 네, 맞습니다. 언제 매도할 것인가 하는 이 타점입니다. 락업 일정이 가까워질수록 매도 시점 잡는 게 정말 어렵고 또 중요합니다. 저는 락업 해제 일주일 전쯤에는 여러분들 매도하는 방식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과거 솔레이어 코인 아시죠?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솔레이어 코인인데요. 지금 보시면요. 이 솔레이어 코인 이때 제가 락업 해제 일주일 전쯤에 꼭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4월 26일에 여러분들 꼭 매도하시라고 미리 타점 안내를 드렸습니다. 알림 신호를 드렸는데 그때 매도하신 분들은 400% 안전하게 수익 챙기셨죠. 하지만 욕심을 부려서 매도를 미루신 분들은 락업 해제 후에 어떻게 됐나요? 급락했잖아요. 그쵸? 급락에 큰 손실을 입기도 했습니다. 락업 일정 일주일 전에 매도가 가장 안전한 매매법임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수익은 결국 매도해서 내 통장에 들어왔을 때 그때야 비로소 내 수익이 됩니다. 욕심 부리시면요, 그 수익 잃기 십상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4월 26일 매도하라는 일정을 다 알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긍정적인 뉴스를 믿고서 거기다가 플러스로 이제 주변 유튜버들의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라는 말에 휩쓸려서 욕심내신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세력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봐주세요. 여러분들께 물량을 넘기려 하니 긍정 뉴스만 내보내게 돼 있거든요. 세력들의 입장은요.
이 점을 꼭 넓게 꼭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꼭 뉴스에 휘말리지 마시고요. 제가 이 일정대로만 꼭 따라와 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주일 전에 꼭 매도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타점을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겠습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수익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고요. 이때야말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전 사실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루멘 제 세력 지표들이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세력 캔들이 치솟고 이렇게 십자가가 뜨자마자 이 다음날 상승이 떠줬는데요. 제가 이 십자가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모두들 9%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이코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제 세력선이 이렇게 V자를 이제 만들고 V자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세력 캔들이 함께 치솟아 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가 두 개나 뜨면서 상승 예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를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그래서 단숨에 단기 수익 6%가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이들 탈출하셔서 다행이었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요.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익은 최소 5%에서 25% 정도 가는 종목으로 단기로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를 드렸었어요. 8월 4일 오전 6시 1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8월 3일 오전 8시 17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 지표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V자 반등선, 이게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고요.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이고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 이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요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발생하면 이제 세력이 슬슬슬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제 상당 물량 매집이 돼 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시작이구나라는 것을 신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게요, 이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얼마나 들어왔나, 맨날 이 모니터 앞에서 이제 이 코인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의 십자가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세력 십자가를 찾은 겁니다. 이 십자가를 찾기까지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걸로 이제는 이제 수익을 내고 또 먹고 사는 이유가요, 사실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매매 기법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코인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지표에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십자가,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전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또 차트가 터진다라는 걸 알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데 투자하신 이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감사한데, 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이제 궁금해하시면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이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되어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면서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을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두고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99.99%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지금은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얼마 전에도 그래서 이 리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25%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댓글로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는데 제가 잘 체크를 하지는 못해요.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기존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뵀다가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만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뢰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쌓아드릴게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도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매일마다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이 5분 그리고 앞으로 문자를 보내실 3초 딱 이렇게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5분 이미 보셨으니까요. 이제 3초만 투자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처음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딱 10,000원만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 10,000원이 나중에 10만 원, 그리고 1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남겨주세요. 이제 문자 전화 사실은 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오늘 3초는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가진 이 자산을요, 최소 3배 이상 불려줄 겁니다. 이제 실행력 3초면 딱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저 고현정이 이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길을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자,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아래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010-5942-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뻣지펭귄도 솔레이어처럼 락업 일정과 재단 구조 제가 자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락업 일정 이제 정리된 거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010-5941-5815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밈코인 투자도 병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작년에 솔라나가 크게 올랐을 때 그 배경에는 봉크코인의 2만% 급등이 있었어요. 현재까지 봉크코인을 가진 이 초창기 투자자들은 무려 16,000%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죠. 솔라나가 2배 오를 때 밈코인은 20배, 많게는 200배까지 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밈코인 투자를 꼭 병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밈코인은 소액 투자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로또 당첨 확률이 약 810만 분의 1인데요. 밈코인은 그보다 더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로또 한 장 살 바에는 밈코인 사라고 말씀을 드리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좋은 밈코인을 고르려면 사전 판매 모금액, 그리고 수령 한 장 여부, 그리고 백서 이런 것들을 같이 꼼꼼히 살피셔야 되는데요. 에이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사전 판매로 1,370만 달러 모금 후에 11억 달러로 급등했고요. 네이로코인 같은 경우에도 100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히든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6,300만 달러 모금됐고요. 사전 판매가 조기 종료될 가능성이 높아서 빠르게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신규 밈코인 매수 방법과 상장 예정 거래소, 매수 매도 방법이 정리된 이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찬가지로 좋아요와 구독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541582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톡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자료 보내드릴게요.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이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또 그 이후 세력의 매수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려나갈지 예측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 그리고 십자가로 차트를 풀고요. 이제 거기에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개별 종목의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요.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이미 나온 이 코인 뉴스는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전혀 효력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건요. 이미 차트에 다 녹여져서 효력이 없는 그런 기사가 아니라 아직 배포되지 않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세력 시나리오, 요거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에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해당 이슈 발표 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 이상은 갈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목표가에서 여러분들 상한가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목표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셔라 권장하는 영상은 아닙니다만, 나중에 뉴스가 딱 발표가 딱 났을 때 그때 후회하고 아, 이것 좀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봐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실요, 여러분들이 정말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짜증나고 열받기도 하고요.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 옛날 생각도 나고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받고 검증을 좀 해보시고요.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는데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튜브에 그냥 올려버리면 유료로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가지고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제 번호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인을 처음 이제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꼭 정립을 해두시고 지나가시는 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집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기존 이 채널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늘 이제 문자를 잘 받아보셔서 잘 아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좀 받고 검증을 꼭 해보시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딱 3초면 끝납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딱 두 글자 잭팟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코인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요. 제가 오늘 조금 급하게 정보를 받자마자 영상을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는데요. 연락 주시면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세력선과 십자가, 제 인맥을 총동원한 세력 시나리오, 이제 세력 이슈죠. 요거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또 빵하고 수익이 나와줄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보신 종목 역시도 타점 함께 잡아드릴게요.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Ȧ찌펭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락업 해제 일정 확정돼 있고 과거 사례를 볼 때 강력한 슈팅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차트가 지금 이렇게 횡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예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래들의 움직임도 함께 포착이 된 상황이고 세력 흐름과 차트 구조까지도 모두 이 상승 흐름에 유리한 패턴을 보이고 있어서요. 여러분들이 이 지금부터의 눌림목을 기회라고 판단하시고 수익화 하시는데 타점을 꼭 잡으시는데 지금이 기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테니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보유 전략과 타점 필요하신 분들 완전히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아래 010-5942-1582로 제 번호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로 제가 자료와 타점 함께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수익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중간에 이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목표가 300에서 500% 잡고 꼭 바라보셔서 이어나가시길 바랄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테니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도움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도 또 문자로 여러분들 알림 신호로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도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분석과 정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